오늘은 추석 황금연휴입니다. 모두들 추석 황금연휴를 잘 보내세요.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오십삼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삼 호 라이더 장수, 장수풍뎅이 가부토 폼과 장수풍뎅이 악마 가부토 등장 대결 come on 버디업 이천이십사 년. 자, 오늘은 추석, 추석을 맞이해서 길가에는 추석을, 추석 이벤트와 추석 이벤트와 상점들도 많이 열리는, 많이 열리고, 그, 그리고 상점, 음식, 음식점과 상점들을 구경하려고 오는 사람들도 꽤 많았어요. 한 천 명 정도, 한 천 몇 명 정도. 그 사이에는 기프의 신도인, 기프의 신도 중 신자, 기프의 시, 신도들, 신도주, 신도, 신도 중에 신자, 기프의 신, 신도가 한 명이 있었어요. 기프의 신, 그 사람, 기프의 신도는 손에는 악마 스탬프와 기프의 에너지가 담겨진 기프를 부활시킬 수 있는 에너지 조각, 에너지 캡슐도 들고 있었고, 음, 좋았어. 그러면 기프님을, 사람들이 많으니까 기프님을 한번 부활시, 기프님을 완전히 부활시켜볼까? <laughs> 자, 그렇다면 저, 저 사람들 힘을 흡수해볼까? 악마 스탬프의 버튼 누르자. 슉! 악마 스탬프로 인해서 악마 드라이버가, 악마 드라이버 참차, 그리고 가부토, 가면서 가부토 제커, 가부토 제커는 악마 버전으로 만들어진 가부토 악마 제커가 오면서, 음, 좋았어. 그렇다면 기, 자, 그러면 변신을 해서 기프님을 부활시키겠어. 슉! 참착을 하고 크락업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띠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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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완료.
자, 나오거라. 악마 주니어들이야. 악마 주니어들 소환. 악마 주니어들 천 마리. 천 마리를 소환. 장수풍뎅이 악마 주니어. 네, 풀어졌습니까 대장님? 그래, 저기 있는 사람들 공, 저기 있는 사람들 에너지를 흡수, 흡수해서 키퍼님을 다시 부활시키자. 네, 알겠습니다. 자, 가자. 네. 장수풍뎅이 악마 가부토와 장수풍뎅이 악마 주니어는 추석 축제가 열리는 곳에서 사람들을 마구잡이로 사냥을 하고 에너지를 흡수. 점점 사람들은 에너지를 뺏기, 뺏기면서 길어 힘이 힘없는 사람으로 변하려고 변하면서 그 순간 블루버드 요원들도 와서는 아직 에너지가 뺏기, 뺏, 아직 에너지가 안 뺏긴 사람들을 구출하고, 안 뺏긴 사람들, 뺏, 에너지를 안 뺏긴 사람들과 뺏긴 사람들을 구출하고, 블루버드 요원이 와서 악마 주니어들 오백 마리를 격파. 격파당한 오백 마리의 악마 주니어들은 폭발하면서 흡수했던, 흡수했던 에너지는 원래 주니어한테로 돌아가고, 아, 저기는 블루버드 요원들이군. 그렇다면 저 블루버드 요원들도 에너지는 크겠지? 그렇다면 저 녀석들 에너지도 흡수하자고. 자, 가자, 부하들아. 네. 그리고 추석이 되면서 추석이 되면서 추석에 쓰는 떡을 만드는 쌀을 구워 구, 떡을 만드는 쌀을 사려고 심부름, 심부름을 왔던 오세화랑 러브컵. 어, 뭐야, 사람들, 사람들 도망치는데? 세아야? 어, 그러게. 사람들이 도망치는 이유 중 한, 하나가 악마가 나타난 것 같은, 새로운 악마가 나타난, 새로운 악마가 나타나 보다. 빨리 가자. 러브컵. 응, 세아야. 둘은 심부름을 하다 말고 사람들이 공격에 처하자 사람들이 도망친 쪽으로 사람들이 도망쳤던 장소, 사람들이, 사람들이 도망쳤던 장소로 갔더니 새로운 악마가 나타났어요. 어? 네, 새로운 악마가 나타났어, 세아야? 어, 그러게. 아, 저 녀석들은, 음, 저 녀석들은, 음, 그래, 저 녀석들은 악마 길드를 쓰, 격, 악마 길드를 토벌한 가면라이더가 하는구나. 음, 가면라이더가, 음, 그래, 저 녀석들의 에너지를 흡수하면 우린 더 강한, 우리 더 강해지고 기퍼님도 더 빨리 더 부활시킬 수 있을 거야. 어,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가자. 네. 장수풍뎅이 악마 가부토와 장수풍뎅이 악마 주니어가 오세화와 라보커가 있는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악마 장수풍뎅이 가부토와 장수풍뎅이 악마 주니어가 오세화와 러브커가 있는 쪽으로 달려오고, 응, 세아야, 응, 세아야, 저 녀석들이 왜 달려오는데? 어, 마침 달, 잘 되네. 우리들의 힘을 보여주자. 러브커, 응, 세아야, 응, 가자, 응. 잔다르크 드라이버, 러브 코브라 드라이버. 근데 새로운 스탬프도 사용하자. 응. 식, 가부토, 식, 장수풍뎅이, 식, 식. Come on, come on. 변신, 변신. Come on, 버디리 up, 버디리 up. 싱싱싱. 크락 업 아머 가부토 아머 마스크 라이더 아머 마스크 폼 가부토 잔다르크 잔다르크 버디리 아 come on 버디리 아 장수풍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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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제커 러브 코브라. 자, 무적을 보여주마. 자, 무적을 보여주지. 그래, 우리들의 무적을 보여줄 거야. 어, 변신을 했고 저 녀석들 갖고 있는 스탬프도 다 가져가야겠어. 네. 자, 가자. 네. 네. 가면라이더 잔다르크 러브 코브라 장수풍뎅이 가부토 폼과 장수풍뎅이 악마 가부토의 대결 시작!
잉 가부 잔다르크 가부토 폼과 장수풍뎅이 악마 가부토의 대결 시작! 초스피드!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 그리고 러브 코브라 장수풍뎅이 폼 장수풍뎅이 악마 대결 시작! 초스피드로 다니면서 칭칭칭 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칭칭칭칭칭칭 그리고 초스피드로 가부토 목에 필살기를 걸어서 필살! 가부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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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 아, 슬래시 푸 시 드 퓨 까 오백만 마리의 악마 주니어들 폭발! 폭발하면서 악마 주니어들 악마 주니어가 흡수했던 사람들의 에너지가 원래 주니어한테로 돌아가고 그리고 아지 필살! 아, 가부토 체카 샷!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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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큰 데미지를 입고. 자, 필살기를 가자. 필살기를 가자, 러브커. 응, 응, 세아야. 응, 칭, 띵. 리믹스 퍼드리 업. 장수풍뎅이가 가부토 합 리믹스 장수풍뎅이 가부토 잔다르크 러브코. 간다. 물 공격 끝. 아, 팔, 팔다리 공격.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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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킥 킥. 까까까. 별살. 그리고 그리고 씩 스탬프 피니쉬. 아, 높이 올라가서 아, 스탬프 피니쉬. 아, 초스피드 볼 스매셔. 아, 쉬, 아, 쉬, 아, 치기, 이럴 수가 뜨가 지대, 이럴 수가, 피, 피가 흡수했던 사람들의 에너지가 원래 원래 상태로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팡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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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팡 터지면서 까! 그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기프의 신도는 블루버드 요원한테 체포. 그리고 그리고 블, 블랭크 스탬프를 꺼내서 장수풍뎅이 악마의 장수풍뎅이 악마의 에너지를 흡수 흡수를 시작하겠습니다. 띵! 싱.
흡수를 시작이. 흡수가 완료됐습니다. 띵! 그리고 블루버드 프론 블루버 블루 미니버드가 와서 자 이걸 받아. 아! 다음에 만나. 아! 프론토 blank stamp는 프론토 스탬프로 변해서 블루 미니버드가 프론토 스탬프 회수. 다음에 만나. 아! 변신을 변신을 푸른 오세화와 러브커. 자 이제 우리도 썸이 끝났으니까 심부름, 심부름 한 거 마저 하고 집으로 돌아가자. 러브커. 응, 세화야 가자. 응. 오세화와 러브커는 싸, 추석에 쓰는 떡싸, 떡을 만드는 쌀을 구매, 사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고 가족 행복탕 집으로 돌아온 오, 오세하와 러브커. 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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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드륵 드륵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드륵흥 드륵흥.
가족 행복탕도 추석을 맞이해서 안쪽을 추석 형태로 만들고 안쪽을 안, 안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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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장식물을 만들 추석 장식물을 걸어놓고 그리고 추석에 쓰는 떡도 만듭니다. 자, 추석에도 삼 추석 추석 연휴 시작! 황금 추석 황금 연휴 시작! 오늘 등장한 새로운 스탬프 장수풍뎅이 악마 가부토 스탬프, 장수풍뎅이 악마 주니어 스탬프, 장수풍뎅이 가부토 스탬프, 장수풍뎅이 가부토 스탬프, blank 스탬프, 프론트 장수풍뎅이 가부토 스탬프. 오늘 등장한 스탬프는 여섯 개. 오늘 등장한 가면라이더 오세화 러브콜 뿅 뿅 뾰롱. 다음 화 오십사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삼 호 라이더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와 히비키 폼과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 등장 대결 come on 버디업 이천이십사 년 땡. 다음 이야기에도 다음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다음 이야기에도 많이 봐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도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추석 황금 연휴를 잘 보내세요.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